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MSI 천팔십 Ti 그래픽카드입니다. 라이트닝 시리즈로 천팔십 시리즈 중 최고의 스펙과 성능, 냉각 열처리를 지원합니다. 자, 제품을 받은 그대로에서 뽁뽁이를 제거합니다. 정성스럽게 뽁뽁이를 말아주셨는데요. 제품에 손상이 없게 하기 위해서 많이도 말아주셨네요. 어휴, 어휴. 자, 뭐, 자, 보면 이쪽에 살짝 눌린 자국이 있고, 예, 로고가 있죠. 자, 그리고 보시면 음, 라이트닝 Z라고 써있죠. 라이트닝 Z, 가격은 한, 한 백사십팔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실이 있죠? 음, 개봉은 안 된 새 제품입니다. 이게 뭐 운송 중에 살짝 벗겨졌고요. 이쪽도 볼까요? 예. 예, 이쪽 실도 운송 중에 살짝 벗겨졌습니다. 하지만 개봉은 안 된 새 제품입니다. 음, 여기도 약간 눌려있죠? 이쪽도. 자, 그럼 패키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제품 소개, 다른 면, 자, 멋진 비행기 MSI 상징이죠. 그리고 삼 년 품질 보증, 다이렉트 십이를 지원합니다. 자, 그럼 C를 제거하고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한쪽 면이 잘렸고, 네, 다른 쪽 면도 잘랐습니다.
지금 스티로폼 냄새가 아주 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제품을 보니까 완벽한 새 제품입니다. 한 번도 재개봉을 하지 않은 제품이며 출시한 지 이제 칠월에 출시했습니다. 제가 지금 칠월에 구매를 했고요. 자, 그럼 제품을 꺼내 볼까요? 상당히 무거운데요. 오, 쫙 미끄러져 나갈 뻔했네요. 자, 실도 붙여 있고 이게 앞면입니다. 펜, 세 개의 펜, 음, 사용하기 전에 이 실을 제거하세요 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side view, 냉각 장치죠. 자, 그리고 요거 포트. 음, 이 제품을 보니까 팬에 자잘한 기스가 하나도 없어요. 냄새도 맡아보면 특유의 새 제품 냄새가 납니다. 자, 다시 side view. 여기서 엘이디로 빛이 발광하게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그리고 세 개의 팔 핀 포트 세 개. 이 전력은 어, 칠백오십 와트를 추천으로 합니다. 뭐 칠백 와트도 가능할 듯 합니다.
하지만 이걸 에스엘아이로 구성하신다면 천 와트 정도가 필요하시겠네요. 백 패널, 요, 요 하얀 부분에서 엘이디가 발광합니다. 자, 다시 봐주세요. 천천히. 이상 게임놀이터에서 MSI 신제품 천팔십 Ti 라이트닝 Z를 소-, 개봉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